그래서 특별히 한 번 더 모아봅니다. 우월 유전자를 자랑하는 뿌리가 깊은 집안.
뿌리 깊은 집안.
뿌리 깊은 집안.
오, 정일우 씨. 정일우 씨가 요즘 저 까칠하고 능글맞은 재벌남으로 드라마에 출연하자고 있잖아요.
그렇죠. 네.
아, 맞습니다. 아, 윙크를 빵빵 날릴 때 아주 심하게 반하겠더라고요.
네.
어.
이야, 꽃미남답게 윙크도 아우.
아, 저, 네.
영민 씨, 저도
예?
뻥윙크! 네.
저도 윙크 좀 날리는데 윙크.
어?
영민 씨,
희선 씨 누구한테?
어, 네?
영민 씨, 영민 씨, 영민아 날 보라고!
저 좀 봐줘요, 좀.
화면 보지 말고! 내가 윙크를 여덟 번 날렸는데, 네, 여덟 번 날렸는데 한번 와 이거 네 상부에 보고할 거야.
여길 봐요, 여기 여기. 어, 그러면 화나는구나, 우리. 박희순 윙크 여덟 번 안 받으면 화낸다.
네, 네.
아, 상부에 보고 안 돼요.
예. 아무튼 그러면은 저 정일우 씨는 어떤 집안의 자제인 겁니까?
정일우 씨 같은 경우 특히 외가댁이 굉장히 좀 강세인데 외할아버지가 종합병원 원장을 지낸 그런 의사로 대통령 주치의까지 했던 굉장히 실력 있는 의사분으로 유명하시고요.
자, 게다가 정일우 씨와 쏙 닮은 어머니 역시 고대 직물연구소 소장을 역임한 데 이어 의료디자인학과 겸임교수와 문화재 전문위원으로도 재직 중이라고 하십니다.
또 다른 학교에서는 전통미술공예학과 학과장까지 맡고 있다는데요. 전통 직물 분야에서는 아주 유명한 분이라고 하네요.
좋은 집안에 자라서 그런지 어쩐지 피부가 정말 뽀얗죠.
네, 아이고야, 많이 뽀얗다.
어우, 부드러운 저 살갗.
아.
예.
넘어지면 어 까지겠는데요.
어, 얼굴에서 막.
네.